안녕하세요. 박주부의 살림이야기 박주부입니다. 아, 제가 지난번에는 아기 침대 비교해서 실패 없이 침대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에 이어서 선배맘이 예비맘에게 들려주고 싶은 꿀팁 이야기 시리즈 이 탄, 바로 분만병원 선택하기입니다. 아, 일단은 임신을 한 후에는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아야 되는 만큼 집이나 혹은 직장에서 가까운 병원을 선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하지만 분만은 조금 더 큰 병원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 만큼 중간에 검진을 받다가 병원을 전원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는 편이에요. 저 역시 첫째 임신했을 때에는 어, 직장 근처이자 집 근처인 그 작은 산부인과에서 검진을 받다가 나중에 출산은 종합병원에서 했었는데요. 음, 아무래도 분만은 검진과는 조금 다르게 어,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을 할 수 있는 만큼 음, 작은 산부인과보다는 대부분의 산모님들이 큰 산부인과를 조금 선호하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분만병원을 어떻게 하면 잘 선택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준비를 했는데요. 음, 어, 대다수의 초산인 산모님들께서는 이 분만병원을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그 기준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저 역시 초산이었을 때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제 지인들이 저에게 어, 나는 분만병원 어디를 선택해야 될까? 라고 물어봤을 때 박주부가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해라! 라고 알려주는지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분만병원 선택하는 기준 첫 번째, 이왕이면 종합병원을 선택해라. 아, 종합병원이라고 해서 꼭 상급, 상급병원을 얘기하는 건 아닌데요. 어, 뭐 상급병원이 너무 멀리 있어서 접근성이 떨어진다. 혹은 대기시간, 뭐 예약하기가 힘들거나 어, 뭐 비용 이런 다양한 문제들 때문에 좀 상급 종합병원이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은 분들은 어, 꼭 상급병원 말고 준종합병원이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 이유는 음, 분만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예상치 못한 응급사고들이 꽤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 뭐 뉴스에서 보셔서도 아실 텐데 뭐 분만을 하다가 뭐 의료사, 의료사고는 아니죠. 뭐 응급사고로 제대로 조치를 하지 못해서 뭐 나쁜 결과를 초래했다. 뭐 이런 소식도 뉴스를 통해서 접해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음, 실제로 이거는 실화인데 제 친구가 어, 종합병원이 아닌 다른 곳에서 분만을 했었는데 양수색전증이 생겨서 그 병이, 병이, 그 증상이 나타나서 심정지가 오게 됐고 근처에 있는 종합병원으로 급히 이송이 된 적이 있어요. 양수색전증이 뭐냐? 어, 분만 중에 양수가 모체 혈중으로 들어가서 모체의 급성 쇼크, 출혈, 그리고 뭐 핍뇨 등을 일으키는 것을 말하는데요. 어, 제 친구의 말에 의하면 백 명 중에 한 명이 겨우 살아날까 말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이게 좀 응급 조치가 굉장히 필요로 하는 그런 증상인데, 이 양수색전증으로 심정지가 온 제 친구가 급하게 종합병원으로 이송이 되었고 수술실로 가지도 못하고 너무 긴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응급실에서 그 병원 설립 이래 최초로 수술실이 아닌 응급실에서 수술을 했다고 해요. 다행히 너무나도 운이 좋게도 제 친구는 살아났고, 어, 어떤 분들은 살아난다 하더라도 뭐 뇌나 다른 곳에 손상이 생겨서 후유증이 발생하는 경우도 꽤나 많이 있다고 하는데, 정말 정말 다행히도 제 친구는 아무 탈 없이, 어, 지금 건강하게 잘 생활을 하고 있어요. 음, 여담이지만 그래서 그 친구는 그 병원에서 인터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그만큼 살리기가 힘든 그런 병인데, 아, 그런 증상인데, 뭐 여튼 제 친구는 뭐 운이 좋아서 바로 종합병원으로 빠르게 이송이 된 덕분에 그렇게 뭐 잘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나타났지만, 어, 만약에 이송이 조금이라도 늦었더라면, 아니면 정말 그 촌각을 다투는 그 상황 속에서 시간이 조금만 지체됐었더라면은 너무 나쁜 결과가 초래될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만약, 어, 종합병원에서 출산을 한다면 병원으로 이송하는 그런 절차가 생략이 되는 만큼 시간 싸움이 이런 응급 상황 속에서 보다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고, 또 응급사고에 대한 적절한 진료과 의사가 바로 투입이 될 수 있는 만큼 아무래도 이런 예상치 못한 사건 사고들에 있어서 대처 능력이 일반 뭐 전문 산부인과, 아무리 큰 산부인과라 하더라도 종합병원이 보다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에서 저는 제 지인들에게 만약에 분만병원을 선택을 하게 된다면 이왕이면 종합병원을, 이왕이면 진료과가 많고 그리고 응급실이 잘 되어 있는 그런 병원을 선택해라 라고 권하고 있어요. 두 번째, 분만병원 선택 기준. 이왕이면, 어, 신생아중환자실 있는 병원을 선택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이 신생아 중환자실의 규모가 보다 큰 곳, 만약에 두 군데 다 갖고 있다 이러면은 보다 큰 쪽을 선택을 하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뭐 종합병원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러한 이 신생아 중환자실이 잘 갖춰졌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기준은 딱히 고려해야 될 사항은 아니지만, 뭐 어떠한 이유에 의해서 종합병원이 아닌 그냥 전문 산부인과를 선택을 하셨다면 이 신생아 중환자실은 꼭 체크를 해 보셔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뭐 요즘에는 좀 규모가 큰 전문 산부인과들은 이 신생아 중환자실을 갖춘 곳이 있지만 규모가 큼에도 불구하고 이 신생아 중환자실이 없는 곳도 분명히 있거든요. 어, 왜냐? 제가 겪은 것도 있는데, 우선 생각보다 출산을 한 이후에 아기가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을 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생각보다 많아요. 어, 이 신생아 중환자실을 어, 니큐라고 불러요. 근데 분만한 병원에 이 니큐가 없다. 그러면 이 니큐가 있는 곳을 찾아가야 돼요. 어, 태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어, 나의 이 신생아 아가가 니큐가 있는 곳을 찾아 헤맨다는 거, 이걸 좀 최악의 사태거든요. 그리고 그 전문 산부인과 병원에 니큐가 있다고 해서 티오가 꼭 다 나는 법은 아니에요. 규모가 작게 되면은 저희 아이가 입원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티오가 난 자리를 또 찾아 헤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규모가 조금 큰 니큐가 있는 곳을 선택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아, 실제로 저는 아이 둘 다, 제가 낳은 아이 둘 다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을 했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어, 저희 둘째 아가 같은 경우에는 태어난 지 사 일째 되는 날 황달 수치가 굉장히 높아져가지고 신생아 중환자실에 바로 입원을 했었고, 그리고 첫째는 생후 십 일경에 조리원에서 모세기관지염이 걸렸어요. 뭐 어떻게 전염이 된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렇게 해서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을 한 경험이 있거든요. 어, 잠깐 옆길로 세, 세보자면, 음, 이것 때문에 제가 조리원 선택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이야기는 꿀팁 시리즈 삼 탄에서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고, 다시 분만병원 이야기로 다시 돌아와서, 내가 분만한 병원이 분명히 니큐가 있는 병원이었는데 그곳에 수용 인원이 꽉 차서 내 아이가 그곳에 입원할 수가 없게 됐다. 그러면 조금 떨어진 지역이다 할지라도 티오가 그곳에 있다면은 그쪽으로 입원을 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주로 생활하는 지역에서 좀 떨어진 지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산모 입장에서는 음, 익숙하지 않은 지역에 또 낯선 병원, 그리고 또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내 아이를 그런 곳에 입원을 시킨다. 그러면은 엄마로서는 심리적으로 그리고 또 육체적으로도 피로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육체적으로 피로도가 높아지는 이유는 어, 병원의 면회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요. 니큐의 면회 시간은. 그리고 엄마가 모유를 유축을 해서 모유 셔틀을 해야 돼요. 아이에게는 일단 초유를 먹여야 되고, 그리고 음, 병원에서도, 그리고 요즘 또 트렌드가 분유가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모유가 더 좋다라는 생각을 많이들 갖고 있기 때문에 아이가 태어나면 모유를 유축을 해서 모유 셔틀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내가 있는 지역에서 많이 떨어져 있다. 당연히 엄마로서는 힘들 수밖에 없겠죠. 보호자로서는 육체적으로 심리적으로 여러모로 좀 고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저는 신생아 중환자실이 있는 병원을 선택하되 좀 규모가 어느 정도 있다면 수용 인원이 좀 많은 그런 니큐가 있는 그런 분만병원을 선택해라 라고 제 친구들에게 추천을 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내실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어, 초산맘들이 가장 많은 실수를 하는 곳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왜냐면 어, 초산맘들은 이 검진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분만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산모들이 많이 가는 곳, 그리고 추천을 많이 받은 곳, 또 병원 외부가 좀 으리으리하고, 음, 그리고 시스템이 뭔가 탁탁탁탁 진행이 되고, 출산 선물도 많이 주고, 이왕이면은 산모 수첩도 좀 예쁘고, 이런 곳에 혹할 수밖에 없어요. 당연하죠. 일단 외관으로 봤을 때 체감하는 게 좀 좋게 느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어, 우리 초산맘님들이 잘 모르는 음, 좀 숨겨진, 정말 숨겨진 진주 같은 그런 종합병원이 분명히 한두 군데씩은 꼭 존재를 해요. 어, 뭐랄까, 음, 겉에서 봤을 때는 좀 낡아 보이는데 안에 시스템은 굉장히 또 잘 돼 있고, 안에는 또 깨끗하게, 어, 좀 그래도 오래돼 보이긴 하지만 또 겉에 비해서 좀 리모델링을 해서 좀 깔끔한 느낌은 있고, 어, 그런 곳이 또 신기하게 산모들이 또 별로 없어요. 가면 또 약간 좀 한적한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다 보면은, 아니 여기는 이렇게 질도 좋고 한데 왜 사람이 적지? 라는 생각이 분명히 또 들게 될 거예요. 또 그런 내실 있는 곳을 또 이용을 하시다 보면, 어, 근데 이게 왜 사람이 적을 수밖에 없냐? 저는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왜냐면 처음으로 가는 게 어렵기 때문인 것 같아요. 아무리 주변에서 백날 야 거기 산부인과 진짜 좋아 한번 가봐 가봐 라고 백날을 옆에서 추천을 해준다 하더라도 막상 가려고 하면 어 여기 좀 음, 낡았어, 어, 산모가 없는 거 보니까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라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뭐 저도 그랬고 어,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제 친구도 그랬대요. 그런데 이제 어, 이런 곳에 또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뭐냐? 어, 산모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적다 그랬죠. 산모가 적으면 당연히 신생아 수가 적을 수밖에 없어요. 신생아 수가 적다는 말은 다시 표현하면 간호사가 돌봐야 되는 아이 수가 적다. 이 말을 다시 재해석해보면 내 아이가 간호사 선생님에게 좀 더 집중적으로 아주 제대로 된 케어를 받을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셨나요? 실제로 어, 저랑 좀 친한 친구 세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은 음, 그 지역에서 나름 유명하고 그리고 한 뭐 몇 년 전인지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 건물 외부를 전부 다 리모델링을 하고 어, 여튼 봤을 때 아 여기는 병원에 최근에 시설 투자 좀 했겠구나 하는 그런 병원을 선택해서 거기서 분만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 이용을 해보니까 나는 막 진통이 와서 아파 죽겠는데 간호사 선생님 호출을 하는데 자꾸 안 와. 왜? 내 옆에도 다른 산모가 또 있거든. 돌봐야 될 산모가 너무 많은 거죠. 그리고 이게 또 출산하고 났더니 신생아 수가 너무 많아. 내 아이가 막 울고 있는데 내 밖에서 내 아이가 우는 게 보이는데 선생님이 내 아이를 안아주질 않으셔. 왜? 다른 울고 있는 아이들이 너무 많거든요. 엄마 입장에서 봤을 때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아이, 내 아이가 저렇게 울고 있는데 얼마나 안쓰러워요. 하지만 모든 아이가 다 울고 있으니까 방법이 없는 거죠. 선생님한테 내 아이만 봐주세요 라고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제가 친구 세 명 있다 그랬죠. 그 중에 또 한 명 친구는 진짜 운이 좋게도 집 바로 근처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니큐도 있고 그리고 준종합병원인데 좀 겉으로 봤을 때는 약간 좀 허름해 보였대요. 그런데 이제 안에 들어가 보니까 그래도 나름 좀 깔끔하다, 외부, 외부보다는 낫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집도 가깝고 하니까 이용을 했는데 완전 얻어 걸린 거죠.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세상에나 출산을 했는데 신생아실에 아이가 셋밖에 없네? 응? 그리고 출산 그 다음 날에는 한 명이 또 퇴원했어요. 두 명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 친구 수유하러 갈 때마다 자기 아이가 혼자서 울면서 그 베드에 누워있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대요. 근데 그게 자기 아이뿐 아니라 뭐 다른 그 신생아 아이도 뭐 울고 혼자서 막 울면서 보채고 있는 모습을 본 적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음, 당연하죠. 선생님이 케어할 아이가 둘밖에 없는데 아이가 울면 바로 가서 안아주고 뭐 어디가 불편한 거 있니? 바로 확인하면서 기저귀 갈아주고 수유 제때 해주시고 뭐 졸리면 이렇게 토닥여서 재워도 주시고 아, 너무 좋지 않아요?
똑같은 진료비를 냈는데 한 명은 거의 뭐 브이아이피급 대우를 받았고 한 명은 그냥 뭐 일반 대우를 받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뭐 그런 이유들 때문에 그 병원은 단순히 거부하지 마시고 그냥 단순 검진 받으러 속는 셈 치고 한번, 한번 가보세요. 가서 한번 검진 한번 받아보시고 간호사 선생님한테 어, 뭐 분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분만 시스템은 한번 살짝 여쭤보시고, 그리고 어떤 병원들은 그 출산 임박하신 산모님들을 대상으로 출산 교육도 하시는 곳도 있더라고요. 뭐 거기 분만실까지는 들어가서 볼 순 없지만 뭐 교육 같은 것도 하는 곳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뭔가 내실이 잘 갖춰진 병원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는 거. 그러니 사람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응? 큰일 나요. 그런 것처럼 병원도 제발 겉에가 너무 으리으리해, 삐까번쩍해, 여기는 너무 깔끔한 것 같아, 단순히 이런 것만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꼭 서비스, 서비스의 질도 같이 확인해 보시길 바래요. 아주 옛날에는 뭐 아이를 낳다가 죽는 사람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만큼 이 분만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뭐 좀 더 나아가서는 엄마가 목숨을 걸고 아이를 낳는 거이기도 한데, 여튼 그만큼 출산하는 일은 굉장히 생각 이상으로 힘들고 위험이 따르는 일이니까, 어, 제가 이 기, 말씀드렸던 이 기준 세 가지는 제 측근들에게 제가 제시하는 기준들이기 때문에, 음, 그냥 뭐 단순하게 <laughs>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가족에게 권하는 기준인 만큼 제 나름대로 신중을 기해서 세운 것들이거든요. 그랬으니 조금 같이 한번 검토하셔서 분만병원 선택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부디 순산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번에는 음, 조리원이 될지 아니면 또 뭐 아기 용품이 될지 잘 모르겠으나 아마 조리원이 될 가능성이 조금 높네요. 어, 다음번 선배맘이 들려주는 예비맘에게 알려주고 싶은 꿀팁 시리즈 계속 이어서 말씀드릴 테니까 계속 찾아와 주세요. 그럼 박주부의 살림 이야기 안녕!